안녕하세요. 정상으로 인도하는 사람들 셀파 김혜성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지난 118회 전산회계 1급 기출문제 이론 문제풀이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자, 1번. 다음 중 손익계산서가 제공할 수 있는 재무정보로 가장 적절한 것은? 근데 1번은 조금 공짜 문제였죠. 그렇죠? 네, 손익계산서 일정 기간 동안의 경영성과를 나타내는 표를 우리가 손익계산서라고 하니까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자, 그 다음 위에 타인자본, 1번 보기에 타인자본은 부채를 의미하는 거고요. 자기자본은 자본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 정도 여러분들이 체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문제 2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24년 1월 1일 현재 외상매출금 잔액 200만 원이다. 당기에 외상매출금 잔액 중 120만 원이 대손 처리된 경우 인식할 대손상각비는 얼마인가 그랬는데, 우리는 2번 문제는 우리가 기본적으로 회계 처리를 해보시면 되겠죠. 그렇죠? 그러면 우리는 외상매출금 120만 원이 회수가 불가능하게 되었다. 그런데 우리는 얘를 대비해서 대손충당금 잔액이 얼마가 있었다? 대손충당금 잔액이 100만 원이 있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나머지 20만 원만큼을 뭘로 처리한다? 대손상각비로 처리해 주시면 되겠죠. 그렇죠? 대손상각비 20만 원이 정답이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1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문제 3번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 재고자산의 평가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옳지 않은 것은 그랬는데, 자, 문제 3번에 우리가 재고자산의 평가는 저가법으로 평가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는 저가법이다 라고 하는 것이 처음에 취득원가라고 하는 것이 있고, 취득원가에서 가치가 떨어졌을 때, 가치가 떨어지면 우리는 이것을 평가 손실이다 라고 얘기를 하게 되고, 어느 순간에 이 자산의 가치가 상승을 했다 라고 볼 때 최초의 취득 원가까지만 환입을 시켜주게 됩니다. 그러니까 손실이 생겼었던 걸 없애준다. 대신에 최초의 취득 원가를 초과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인정하지 않는 방법을 우리가 저가법이다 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1번 재고자산은 취득원가를 장부금액으로 한다. 다만 시가가 취득원가보다 높을 때는 인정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취득원가보다 낮은 경우에 우리는 저가법을 적용을 해서 장부금액을 결정해야 합니다. 그래서 옳지 않은 것은 1번이 정답이 되겠고요. 자, 2번 보기 잠깐 보시면 2번 보기는 매입 원가에는 매입 시 운임, 하역료, 보험료 등 취득 과정에서 정상적으로 발생한 부대 원가를 가산한 금액으로 한다. 네. 재고자산의 제조 원가는 보고기간 말까지 제조 과정에서 발생한 재료비, 노무비, 제조 간접비 등을 모두 포함하게 되고요. 성격이 상이한 재고자산을 일괄 구매한 경우, 그러니까 우리가 예를 들어서 재고자산 구입을 하는데 저희 회사가 예를 들어서 뭐 생선가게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우리가 갈치하고 고등어하고 같이 구입을 하게 되었다. 그렇게 되면 이 두 자산의 공정가치에 따라서 우리가 전체 취득 원가를 배분해 줘야 한다. 이런 의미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성격이 상이한 재고자산 일괄 구입한 경우에 총 매입 원가를 각 재고자산의 공정가치 비율에 따라 배분을 해줘야지 된다. 서로의 시장 가치에 따라서 나누어지도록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문제 4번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12월 말 결산법인인 주식회사 한국의 기계장치와 관련된 자료이다. 24년 12월 30일에 계상하여야 할 감가상각비는 얼마인가? 이렇게 물어봤어요. 자, 문제 4번은 감가상각을 계산을 해야 하는데 우리는 감가상각을 정률법을 사용을 하라 했고요. 정률법을 사용을 하라 했으니까 정률법은 우리 어떻게 구해요? 취득원가 마이너스 감가상각 누계 곱하기 정률. 네, 이렇게 계산을 해주시면 되겠는데 문제는 정률법을 적용을 하려면 지금까지의 감가상각 누계액이 얼마가 있었는지를 확인을 하셔야지 돼요. 이 감가상각 누계액이. 그런데 우리는 그냥 취득 1, 정률법, 내용연수, 상각률, 그 다음에 취득원가, 잔존가치 이렇게 주어져 있다 보니까 지금까지의 누계액이 문제상에서 제시가 안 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는 취득을 23년 7월 1일에 취득을 했기 때문에 23년 12월 31일 날 첫 번째 감가상각을 하게 됩니다. 첫 번째 감가상각을. 그러면 우리는 취득원가 23년 12월 31일 날 취득원가 얼마예요? 2천만 원.
2천만 원에 대해서 마이너스 감가상각 누계액이 없으니까 여기에 대해서 곱하기 정률 45% 0.45를 계산을 해주시면 900만 원만큼을 상각을 해주셔야 하는데, 우리는 7월 1일에 취득을 했기 때문에 7월 1일서부터 12월 31일까지는 6개월밖에 안 되죠. 그렇죠? 그래서 6개월분만 상각을 해주셔야 되니까 곱하기 12분의 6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해의 감가상각액은 450만 원만큼을 감가상각을 한 상태예요. 이렇게 되고, 자, 그러면 이제 24년 12월 31일 날 다시 감가상각을 해야 하니까 취득원가 2천만 원에 대해서 마이너스 감가상각 누계액 450만 원, 여기에 곱하기 0.45를 해주시게 되면 우리는 얼마가 나올까요? 계산을 하면 697만 5천 원이 정답이 되겠죠. 그래서 697만 5천 원만큼의 감가상각을 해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정답은 3번 697만 5천 원이고, 지금 이 문제에서 중요한 게 지금은 감가상각비를 물어봤고요. 대신에 문제상에서 2024년 12월 31일에 장부상 감가상각 누계액은 얼마인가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어요. 그러면 누계액은 450만 원과 이렇게 둘을 합산해야지만 우리가 누계액이 나온다. 이해가 되셨죠? 그렇게 체크를 하나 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문제 5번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다음 중 단기매매증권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단기매매증권은 1번 단기 시세 차익을 목적으로 취득한 시장성 있는 유가증권을 말한다. 네. 단기매매증권 중 채권은 원가법, 주식은 공정가액으로 기말 평가한다 그랬는데, 우리 문제 5번에 유가증권에 대한 평가는 우리가 단기매매증권, 그리고 만기보유증권, 그리고 매도가능증권 이렇게 세 가지를 구분을 조금 하시면 되겠고요. 단기매매증권은 무조건 공정가치로 평가를 하게 됩니다. 공정가치로 평가를 하게 되고, 만기보유증권은 특이하니까 여러분들이 암기를 조금 해주시고요. 상각 후 원가라는 것으로 평가를 하게 됩니다. 상각 후 원가로 평가를 하게 되고, 매도 가능 증권 역시 공정가치로 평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유가증권의 평가 방법은 이렇게 나누어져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채권과 주식을 따로 나눠서 하는 게 아니라 단기 매매 증권은 무조건 공정가치로 평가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2번이 정답이 되겠고요. 단기 매매 증권 처분에 따른 처분 손익은 모든 자산의 처분 손익은 다 손익계산서에 반영하도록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단기매매증권은 유동자산 중 당좌자산으로 분류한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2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문제 6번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자산은 과거의 거래나 사건의 결과로 현재 기업 실체에 의해 지배되고 미래 경제적 효익을 창출할 것으로 기대되는 자원을 모두 통틀어서 우리가 자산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고요. 기업의 자금 조달 방법에 따라 타인 자본과 자기 자본으로 구분된다 그랬는데, 우리 아까 앞에서 타인 자본 나왔었나요? 그렇죠? 네, 타인 자본과 자기 자본으로 구분한다 그랬는데, 부채는 타인 자본을 우리가 부채다. 그래서 2번이 일단 정답이 되겠네요. 그래서 부채는 자기 자본이 아닌 자기 자본은 우리가 자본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타인 자본은 우리가 자기 자본은 자본인 거고, 타인 자본을 우리가 부채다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2번이 정답이 되겠고요. 자본은 기업 실체의 자산 총액에서 부채를 차감한 나머지 잔액을 우리가 자본, 순자산이라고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순자산. 비용은 돈을 쓴 거죠. 그렇죠? 비용을 돈을 쓴 거기 때문에 자산의 감소 혹은 부채의 증가를 가지고 오는, 그래서 자본의 감소 요인을 우리가 비용이다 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2번이 되겠고, 문제 7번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다음 중 자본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신주 발행비는 단기 손익으로 처리한다 그랬는데, 이거 7번 문제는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신주 발행비라고 하는 계정 과목을 막 검색을 해보시거나 뭐 이렇게 되는 경우, 계정 과목 및 적요 등록에 들어가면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데 그건 함정이에요. 아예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주식이나 사채 발행 시 재비용은 무조건 발행가액에서 차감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얘들은 무조건 어디에서? 발행가액에서.
차감한다. 즉, 이 얘기는 비용 처리하면 된다, 안 된다? 발행가액에서 차감하니까 비용 처리하면 안 된다 라는 뜻이에요. 자본의 증감 혹은 사채의 증감으로 우리가 처리를 해주시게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1번이 되겠고요. 주식 할증 발행 시 증가하는 자본금은 주식의 액면 발행 시 증가하는 자본금과 동일하다. 네, 자본금은 무조건 뭘로 기록한다? 액면으로 기록한다. 자본금 자체는 할인 발행을 하든 할증 발행을 하든 상관없이 무조건 액면으로 기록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본은 자본거래와 손익거래로 분류가 됩니다. 그래서 자본거래에서 남는 돈을 우리는 자본잉여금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고, 손익거래에서 남는 돈을 우리는 이익잉여금이다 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주식 발행 초과금은 자본잉여금으로 분류가 되겠고요. 자, 그 다음 문제 8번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자료를 이용하여 매출 총이익을 계산하면 얼마인가 그랬는데, 문제 8번 정도는 여러분들이 조금 쉽게 풀으실 수 있겠죠. 그렇죠? 그래서 매출액이 일단 상품 판매액 500만 원이 나와 있고요. 그럼 500만 원에서 우리는 매출 원가를 빼주시면 되겠죠. 그렇죠? 그러면 기초상품 재고액, 단기상품 매입액, 마이너스 기말을 빼주시게 되면 매출원가가 나오게 되니까 기초상품 재고액은 100만 원. 자, 그 다음에 매입액은 200만 원. 그리고 기말상품 재고액은 50만 원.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50만 원 빼고 나면 250만 원을 매출원가로 빼주시면 되겠죠. 그렇죠? 그러면 250만 원 2번이 정답이 되겠고요. 이해되시죠, 이제? 네, 그래서 우리 재고자산 단원에서 매출원가 계산하는 거, 매출총이익 계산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조금 잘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문제 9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 제조원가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그랬어요. 제조원가는 제품을 제조하기 위해 투입한 경제적 자원을 말한다. 네. 제조간접비는 간접재료원가, 간접노무원가 등 제품을 생산하기 위해 투입된 직접재료원가와 직접노무원가 이외의 모든 제조원가를 말한다. 네. 직접 노무원가는 제품을 생산하기 위하여 투입된 생산직 종업원의 급여로서 특정 제품에 직접 추적할 수 있는 원가를 직접비라고 하는 거죠. 그렇죠? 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문제 9번에서는 직접비와 간접비 이렇게 직접비와 간접비를 구분을 하는데 뭐에 따라서? 추적 가능성에 따라서. 추적 가능성에 따라서 구분을 하는 것이고, 직접비는 추적이 가능한 거고 간접비는 추적이 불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렇죠? 네, 그래서 3번이 정답이 되겠고요. 직접 노무원가와 제조간접 원가를 합쳐서 가공원가라고 부르는 거고, 가공원가를 또 다른 표현으로 전환원가라고 부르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네, 그래서 원재료를 완제품으로 전환하는 데 소요된 원가를, 그래서 전환원가다라는 표현을 쓰는 거고요. 그래서 정답은 3번이 되겠고요. 자, 문제 10번. 다음 중 종합원가 계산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그랬는데, 종합원가 계산은 소품종 대량 생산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1번이 정답입니다. 다품종이 아니라 소품종 대량 생산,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 종합원가 계산에 지금 여기 나와 있는 보기들은 전부 다 암기를 조금 하셔야지 됩니다. 그래서 종합원가 계산은 완성품 환산량의 계산이 필요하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기초재공품 원가와 당기의 원가를 구분을 일단 하는 경우도 있고, 이것을 합치는 경우도 있더라. 그래서 평균법과 선입선출법으로 나누어져 있고요. 공정별로 원가가 집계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문제 11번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기에 원재료 매입액은 800만 원이고 기말 원재료 재고액은 기초 원재료 재고액보다 30만 원이 감소한 경우 당기의 원재료 원가는 얼마인가? 이 11번 문제는 자주 출제가 되는 부분이고 여러분들이 조금 잘 이해만 조금만 하시면 됩니다. 그냥 우리가 원재료 계정을 그려보면 원재료 계정에는 기초가 있을 거고 당기 원재료 매입액이 있을 거고 그리고 기말 원재료가 있을 건데 이렇게 하고 양쪽의 합이 무조건 서로 같아야 한다. 그럼 여기서 우리는 소비액을 계산을 하실 수 있더라. 그런데 기초 금액도 안 주고 기말 원재료 재고액이 기초보다 30만 원이 감소했대요. 그러면 우리는 이 기초의 금액을 얼마를 쓸 거냐? 아무 금액이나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기초의 금액을 아무 금액이나 쓰시면 <clears throat> 무조건 정답이 됩니다. 자, 볼게요. 기초를 그냥 증가 감소 분보다 조금 더 큰 금액을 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고, 그냥 기초를 100만 원이라고 넣을게요. 기초를 100만 원이라고 넣으면 기말은 기초에 비하여 30만 원이 어떻게 되었다? 감소하였다. 그러면 기말 금액은 70만 원이 되겠네요. 그렇죠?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매입 금액은 얼마인가요? 당기 원재료 매입액은 800만 원이래요.
800만 원. 그러면 어쨌든 30만 원만큼 늘어났으니까 830만 원이 바로 소비액이 됩니다. 정답은 830만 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되겠고요. 이 금액을 바꿔볼게요. 얘를 400만 원으로 바꿔볼까요? 400만 원으로 바꾸면 여기는 370만 원이 되겠죠. 그렇죠? 30만 원이 감소했으니까. 그래도 정답은 830만 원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기말 재고액이 기초분보다 얼마가 증가했다, 얼마가 감소했다 라고 나오게 되면 무조건 그 증가 감소된 금액보다 조금 큰 금액을 한쪽에 설정을 하시게 되면 무조건 나머지 정답이 나오게 됩니다. 아시겠죠? 네. 자, 그 다음 문제 12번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 원가 배분의 기준으로 가장 적합하지 않은 것은, 원가의 배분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대표적으로 제조간접비의 배분이라는 걸 배웠고, 제조간접비가 있으면 이 제조간접비를 우리가 부문별 원가 계산해서 직접배부법, 단계배부법, 상호배부법 이런 것들을 배웠어요. 그러면 제조간접비는 같이 쓴 돈이기 때문에 뭐 A 제품, B 제품, C 제품, 뭐 혹은 뭐 제조부문, 보조부문으로 나누어 줘야지 돼요. 이렇게 나누어 줄 때 어떠한 기준이 하나가 있어야지 되지 않을까. 그래서 그 첫 번째에 해당하는 게 바로 인과관계예요. 서로 간의 관련성에 따라서 배분이라는 걸 해주셔야지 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보수주의다라고 하는 것은, 보수주의는 우리는 재무구조의 안전성을 위해서 보수주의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를 하지만 우리 재무제표 작성할 때 보수주의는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기업회계 기준에선 보수주의를 인정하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되니까, 그래서 정답은 2번이 되겠고요. 배부 기준으로 1순위로 가는 건 인과관계지만, 뭐 인과관계 뭐 또는 수혜 기준이다 라고 하는 거, 혜택을 누가 많이 보니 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부담 능력에 대한 어느 부분이 돈을 더 많이 내도 되더라, 이런 부분으로 우리가 나누어 주실 수도 있다. 그래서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13번. 다음 중 당해년도 말 현재 부가가치세법상 전자세금계산서를 발급해야 하는 사업자는 몇 명인가? 단, 다른 사업장은 없고 세금계산서 발급 의무가 면제되지 아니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자, 13번은 전자세금계산서에 관련되어 있는데 의무 발급자. 그러면 제일 첫 번째에 해당하는 사람은 법인 사업자예요. 법인은 무조건. 법인은 금액에 상관없이 그냥 법인 사업자는 무조건 세금계산서를 뭘로 발행해야 한다? 전자로 발행해야 한다 라는 얘기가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개인은 직전 연도에 매출 금액이 8천만 원 이상인 자. 직전 연도에 매출액이 8천만 원 이상인 경우에 총 공급가액의 합계액이 8천만 원 이상인 경우에는 전자세금계산서 의무발급 대상자에 해당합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보기 5천만 원의 법인사업자, 1억 원의 법인사업자. 금액 상관없이 법인은 무조건 전자발급이 원칙이고요. 그 다음에 1억 원인 개인사업자, 그랬으니까 8천만 원 넘었죠? 그렇죠? 그러면 전자로 발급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3명 모두 다 전자로 발급해야 하는 대상자에 해당하니까 정답은 4번이 되겠네요. 그렇죠? 네. 자, 그 다음은 부가세법상 재화의 공급으로 보는 경우는 이렇게 돼 있는데, 우리 14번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1차적으로 부가세법상 공급으로 보지 않는 것들을 암기하셔야 합니다. 재화의 공급으로 보지 않는 것. 그래서 담보의 제공, 그 다음에 사업의 포괄적 양도, 그 다음에 조세의 물납, 그리고 강제경매가 있어요. 이런 것들은 공급으로 보지 않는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조세의 물납, 그 다음에 법률에 따른 공매, 경매, 그 다음에 4번 보기에 사업에 관한 모든 권리 의무를 포괄적으로 승계했을 때. 네, 그래서 정답은 3번. 그래서 사업상 증여는 우리 간주공급에 해당하는 거죠. 무슨 공급? 간주공급. 간주공급은 자가공급이라고 하는 게 있고, 그리고 개인적 공급, 그 다음에 사업상 증여, 그리고 폐업 시 잔존재화. 네, 이렇게 네 가지로 구분이 되니까 이 간주공급은 공급으로 간주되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암기를 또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가 되시죠? 네, 그래서 3번이 정답이 되겠고요. 자, 15번 다음 중 부가세법상 영세율 적용 대상이 아닌 것은 그랬는데, 우리 15번은 영세율이다라고 하는 게 언제 사용이 되는 거죠? 영세율, 네, 수출. 그래서 외국, 뭐 외화, 뭐 이런 것과 관련된 것들을 우리는 영세율이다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1번 내국 물품을 외국으로 반출하는 거, 용역의 국외 공급, 그 다음에 4번에 외국 항행 용역 이렇게 되겠고요. 3번 주택과 이에 부수되는 토지의 임대. 토지는 우리 뭐예요? 토지는 무조건 뭐더라? 면세더라.
토지는 무조건 면세더라. 그래서 면세와 영세율을 구분을 조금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118회 이론 문제를 조금 한번 살펴봤는데요. 조금 난해하다, 조금 어려운 말들이 자꾸 시험이 요즘에 글들이 조금 길어지거나 그 다음에 글자들이 조금 자주 사용하지 않는 글자들이 조금 많이 나오는 추세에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존의 기출문제들 우리가 문제풀이 하시더라도 용어 하나하나를 조금 상기하시면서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반복적인 학습이 우리 회계 합격의 지름길입니다. 여러분들의 합격을 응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정상으로 인도하는 사람들 셀파 김혜성이었습니다. 수고들 많이 하셨습니다.